포도막염으로 인해서 눈에 염증이 잘 생길 때, 포도막염은 이제 전방기 포도막염, 중반부 포도막염, 이제 후반부 포도막염으로 구분하게 되는데, 전방부 포도막염은 세균이나 진균, 바이러스에서 많이 생기게 됩니다. 이때 이제 포도막염에 좋은 약제, 한약재 데려서 먹을 수 있는 것이 포공영이라는 약재를 데려서 먹게 되면 염증 치료에 청열 해독의 효과로 염증 치료, 특히 포도막염 어, 우리 전반부 포도막염뿐만 아니라 어, 우리가 눈 더럽게 잘 난다든가 안검염이라든가 또 눈에 염증이 잘 생길 경우에 어, 포도막염을 데려, 어, 포공영을 데려서 차처럼 시원하게 데려서 먹게 되면 좋습니다. 항상 염증 치료약이나 화병 치료, 또 기능 항진 치료 이럴 때 한약은 시원하게 데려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. 데려서 시원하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